유연성의 해부학이라고 하고 뭐 운동 이렇게 해야 된다고 훈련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고 사람 몸은 어떻게 써야 된다고 막 이런 얘기 하잖아. 근데 그 전부 다 다 얻어 걸린 거야. 나는 제주도에 내려갔었을 때 진짜 극단적인 과신전을 하는 사람들 무리에 들어가 있었어. 그리고 그때가 어느 시기였냐면 코로나 시기였거든. 그래서 사람들이 안 바뀌고 같은 멤버들이 용맹정진을 하는 시기였었어. 그러니까 나도 거기에 뭐라 그럴까, 멤버로 들어가가지고 정해진 사람들이랑 같은 수련을 계속했다고. 그때 당시에 아사나를 성취하기 위해서 여럿이서 막 몰고 갔었어. 근데 나가 떨어지는 애도 있었어. 나가 떨어져서 서울로 올라가는 애들도 있었어. 그리고 제주도에서 선생님 요가원을 못 오고 재활 계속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었어. 근데 이제 내가 주변에 나가 떨어져서 서울 올라가는 애들이나 중간에 다쳐가지고 요가원 잘 출입 못하는 애들을 이렇게 보면서, 나는 허접한 초보였지만 그 사람들을 보면서 내가 어떤 마음이 들어. 다치지 않아야겠다. 나는 이 년을 하겠다고 내려간 거야. 그리고 내가 거기서 쓴 돈이 굉장히 많다. 그러면 그 돈을 아깝게 만들지 않으려면 나는 다치지 않고 여기서 생존해야 돼. 다치지 않고 생존하는 게 목적이다 보니까 나는 아사나를 만드는 운동을 한 게 아니야. 나는 이 아사나를 만들 때 내가 다치는 게 무서워서 안 다치기 위한 힘을 기르는 운동만 미친 듯이 한 거야. 그것만 이 년을 한 거야. 근데 어느 순간 내가 느꼈는데, 내가 처음에는 가장 못난 몸이었거든. 가장 비루한 몸이고 가장 못난 몸이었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중간은 가더라. 그게 사, 오 개월 만에 일어난 거야. 그때 같이 수련을 했던 고정 멤버가 한 여덟 명 정도에서 열 명 정도가 있었거든. 그 여덟 명 정도에서 열 명 사이에서 내가 한 사, 사, 오 등은 하더라고. 처음에는 그렇게 못했었어. 어, 근데 이제 그때도 내가 아사나의 욕심을 냈었으면 운동의 방향이나 훈련의 방향을 바꿨을지도 몰라. 근데 나는 그때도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왜냐면 기기묘묘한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나는 안 다치기 위해서 버티는 운동을 했어, 계속. 그럼 안 다치기 위해서 버티는 운동이 뭐냐면, 내가 팔을 이렇게 뻗고 싶어. 그러면 극단적인 과신전으로 가면 팔이 귀 뒤쪽으로 뻗어지거든. 그 다음에 귀 안쪽으로 뻗어지고, 그 다음에 귀 뒤쪽, 귀 안쪽으로 엄청 뻗어지면 어떻게 돼? 내가 이 팔을 뻗는 동작이, 이 동작이 뭐야? 내전 동작이지, 내전. 극단적인 내전. 굴곡 조건에서 극단적인 내전하면 어떻게 돼? 외전, 외회전되는 근육이 다 파열돼. 그러니까 나는 팔을 모으는 동작을 하는데 바깥으로 돌리는 운동을 계속 하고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다리를, 앞다리를 찢는 동, 앞다리를 구부리는 동작이 있다 그러면 앞다리를 강하게 구부리면 어떻게 돼? 뒷다리에 있는 햄스트링이 다 찢어진다고. 나는 앞다리에 있는 굴곡하는데 다치지 않으려고 뒷다리 운동을 계속 하고 있는 거야. 무슨 생각을 가지고 공부를 해서 한 게 아니라 미친 듯이 안 다치는 기 위한 운동만 계속했어. 그런데 사 개월 지나고 중간을 가고 나중에 되니까 상위권에 들어가. 상위권에 들어가다가 나중에 어떤 특정 아사나들은 남들이 못하는 걸 하더라고. 내가 모든 아사나를 다 잘하는 건 아닌데 너도 보면은 내가 어? 굉장히 잘하는 아사나가 몇 가지 있잖아. 우티타 파드마 마유라 같은 동작이나 아, 특이한 동작들이 있는데 아시아 산찰라 같은 거, 파드마 아사나 이런 것들은 내가 극단적인 가동 범위로 잘 만들어내는데 그게 내가 의도한 게 하나도 아니야. 맨 처음에 이제 그렇게 해서 요가원을 내게 된 거야. 서울로 올라오게 된 거야. 근데 이제 내가 시즌 투를 맞이해. 아사나의 성장이 제주도에 있었을 때의 아사나의 성장이 시즌 원이었고, 내가 요가원을 오픈하고 난 다음에 일 년 육 개월 있었고, 시즌 투에는 내가 뭘 하기 시작하냐면 인스타를 하지.
인스타를 하니까 공부를 안 할 수가 없더라. 내가 제주도에 있었을 때는 해부학에 관련되는 기본적인 지식만 공부해. 근데 지금은 어떤, 어떤 공부를 해? 응용 공부를 하고 있지. 에이아이랑 같이 기존의 해부학을 기존의 제도권 넘어서에 있는 공부들을 걔랑 같이 하고 있단 말이야. 응용 공부를 하기 시작하면서 내 운동이 한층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론적 배경을 쌓게 돼. 그게 뭐냐면 내가 한 운동이 유연성을 만드는 핵심 운동이야. 근데 유연성이라는 말을 다르게 정의해야 돼. 유연성도 정해진 시간 동안 만들어내는 가동 범위라고 생각해. 유연성이라는 게 하루 종일 만들어내는 가동 범위가 아니야. 내가 정해진 시간 동안만 만들어낼 수 있는 동작. 나는 그 동작을요, 남들처럼 그렇게 뭐 하루 종일 못해. 다리 찢는 동작 하루 종일 못해. 옆으로 찢는 것도 하루 종일. 나는 주어진 시간 동안밖에 못해. 근데 주어진 시간 동안 나는 뭘 만들 수 있어? 가동 범위를 만들어. 주어진 시간 동안 가동, 만드는 가동 범위를 난 유연성이라 생각하는 거야. 주어진 시간 동안 가동 범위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유연성을 만드는 주동근의 반대편 되는 길항근의 원심성 수축 근력이 반드시 필요해. 왜냐면 그 근육이 피로해지잖아. 그럼 난 더 이상 그 유연성의 가동 범위를 못 만들어. 나는 근력으로 만들었는데 어떤 근력으로 만들었냐면 유연한 동작, 가동 범위를 만드는 동작에 주동근에 반대되는 길항근이 있을 거 아니야. 걔의 원심성 수축 근력을 강화시키는 운동만 시켜놨어. 그러니까 내가 동작 하나 만들어 놓을 때 길항근이 지쳐버리잖아. 그럼 나는 건인대가 파열돼가지고 이걸 풀고 나와야 돼. 난 주어진 시간 동안만 유지하는 거야. 그리고 길항근의 퍼포먼스를 늘리려면 어떻게? 근육의 퍼포먼스를 늘리려면 내가 퀄리티 높은 호흡을 가져가야 된다고 그랬지. 그러니까 나는 근육이 지쳐도 나는 가동 범위를 못 만들어. 그 다음에 나는 호흡이 딸려도 가동 범위를 못 만들어. 왜냐면 내가 호흡이 딸리면 그 길항근의 원심성 수축 근력의 퍼포먼스가 떨어지거든. 그래서 나는 숨이 가파지거나 시간이 지나서 지쳐지잖아. 피로가 쌓이잖아. 그럼 나 가동 범위를 못 만들어. 그러니까 나는 주어진 시간 동안만 가동 범위를 만드는 사람이야. 근데 사람들이 이런 얘기는 안 하지. 왜냐면 사진으로 보니까. 난 나 사진을 올리지 않잖아. 사진은 의미가 전혀 없어. 아주 극심하게 짧은 시간에 극단적인 가동 범위를 딱 만들었다고 치자고. 그게 아무 의미가 없잖아. 그래서 나는 정해진 시간 동안 고요한 호흡을 유지한 채로 가동 범위를 만드는 몸을 가지고 있는 상태야. 그러니까 유연성의 정의를 명확하게 이렇게 되지. 그래서 이제 그 시즌 투로 왔어. 시즌 투로 오면서 내가 이론적 배경에 대해서 쌓고, 그 다음에 제도권 밖의 해부학에 대한 지식이 쌓이면서 내가 과거에 했었던 운동 방법이 진짜 재수 좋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로. 그 가동 범위를 진짜 만들고 싶어가지고 목을 숙이는 거를 잘하고 싶어. 그럼 목을 확 꺾어볼까? 꾹꾹 눌러볼까? 목을 꾹 구부리는 구부, 구, 근육을 강화시켜볼까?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일차원적으로 접근하면 나머지 있는 근육이 다 파열되겠지. 그러면 파열되면 어떻게? 퍼포먼스가 떨어지니까 보강 운동을 또 해야 돼. 그래서 주동근 운동과 그 다음에 파열된 퍼포먼스의 감소분만큼의 추가 보강 운동을 계속하는 방향으로 운동해도 돼. 그래도 근육이 완전 파열될 때까지는 버틸 수 있어. 근데 나는 그 방법을 택하지 않고 다행히 거기서 살아남기 위해서 했었는데 지금은 이론 쪽 배경까지 쌓여가지고 저는 이 방법이 거의 정답이라고 생각해. 그리고 회원들 몇 명 있는데 그 중에 그 발바닥이 뒤통수에서 한 뼘 정도 사이를 이 년 동안 못 메우는 회원이 있었어. 이 년 동안. 발바닥 간격이 조금씩 안 오는 거야. 그 회원이 나 두 달 운동했거든. 딱? 딱 두 달 운동했는데 발바닥 뒤통수에 닿았어. 걔, 그 친구만 단 게 아니야. 이게 그 친구뿐만이 아니라 물론 이만큼 있는 사람은 오래 걸리는데 한 뼘 정도 나온 친구들 있잖아. 한 뼘 정도 치면 남은 친구들은 한 달 아니면 두 달이면 다 붙었어요. 진짜. 이렇게 운동하는 게 정, 지금은 정답이라는 확신이 딱 있어. 우리 회원님들한테 근데도 물어봐. 선생님이랑 같이 두 달만, 한 달, 두 달만 빡세게 하루에 세네 번씩 계속 운동하잖아. 그럼 전부 발바닥 뒤통수 달 것 같다 그래. 전부 그 똑같이 얘기해. 이게 중요한 게 나는 스승과 제자를 사기꾼과 호구의 사이로 보거든. 그러니까 물론 더 아름답게 묘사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돈을 주고받으면서 일어나는 일이잖아. 근데 조금이라도 진정한 의미의 educator가 되거나 조금이라도 진정한 의미의 덜 사기꾼이 되려면 뭘 해야 되냐면 나랑 똑같은 사람을 공장에서 찍듯이 만들어야 돼. 자기는 독야청청한 아사나를 만들었는데 자기에 있는 제자들이나 회원들이 자기와 똑같은 근접한 수준까지 일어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잖아. 그럼 그 사람 잘못된 거야. 우리 요가원에 오시는 분들 있잖아. 전부 다 아사나가 성장해서 다 나처럼 변하잖아. 전부. 일단 숨이 길어지고 호흡의 퀄리티가 길어지고 복압 유지 능력이 좋아지고 그 다음에 부상으로부터 탈출하고 그 다음에 아사나를 만들었는데 오래 지속기간이 시간이 오랫동안 유지되고, 이건 내가 가지고 있는 특성인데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되고 있어. 이제는 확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 주어진 시간 동안 가동 범위를 늘린 상태를 유지하는 요 부분에 한해서는 나처럼 운동하고 훈련하는 게 맞다고 봐야 되는 거야.
근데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내가 우리 요가원에서 오셔가지고 수련하시는 회원님들은 일단 첫 번째로 나랑 큐 앤 에이를 굉장히 많이 하게 돼. 실제로 내가 요가원 운영을 해보면서 내가 뭘 느끼냐면 나랑 대화를 통해서 자기 몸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하게 되는 것 같아. 이 만족이 더 큰 것 같아. 보면은 내가 어 무릎이 아프세요? 아니면 허벅지가 아프세요? 허리가 어디가 아프세요? 이런 거 계속 물어보잖아. 물어보면서 회원님이랑 나랑 약간의 큐 앤 에이 같은 거를 짧은 큐 앤 에이를 반복하면서 회원님이 가지고 있었던 신체에 대한 이해가 늘어나거든. 나는 그 부분의 만족이 우리 회원들이 제일 큰 것 같아. 실제 몸도 개선이 되긴 되는데 사십에서 오십 대 정도 자기 몸에 대해서 지혜롭게 운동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온단 말이야. 근데 그 지혜롭게 운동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해가 동반돼야 돼. 이해가 동반되지 않은 상태에서 밀어붙이는 운동을 별로 안 좋아하신다고. 근데 그 지혜롭게 이해가 된 상태에서 알고 몸을 사용하는 즐거움이 큰 것 같아요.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